다 안 읽었다는 자백 아닙니까?
그러니깐요.
대법원도 지금 큰일이다 싶은 거예요. 그게 처음으로 들킨 거예요. 전 국민 앞에.
전자문서로 6만 8천 페이지를 봤다고? 그것도 이틀 만에? 딱 걸렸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진짜처럼 하다가 제대로 걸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준엄하게 굴다가 자기들이 지키지 않고 있던 것을 이번에 딱 걸린 겁니다. 그래놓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었던 것이라 보여집니다. 결국 로그 기록이 남기에 이번에 빼도 박도 못하고 전국민 앞에서 만천하게 드러나게 된 겁니다. 아무리 조선일보에서 지켜주려 해도 안 본 것은 안 본 것이겠죠? 그 사실이 바뀌진 않습니다. 제대로 드러났다. 이에 대한 김어준 공장장과 박은정 의원의 핵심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48시간 내에 6만 8천 페이지를 어떻게 다 읽습니까? <laughs> 저는 대법관들이 연구관들이 있어요. 자기들한테 배당된.
그렇죠.
그 사람들이 써준 것만 봤다는데 보통 제가 500원 걸거든요.
네.
500만 원 겁니다, 이번에. 조선일보가 주말에 다급했는지 대법원의 누군가를 인용해서 대법원 편들어주는 기사를 냈어요. 다 읽어야 판결 가능한 건 아니다.
네네.
저렇게 기사를 냈는데 다 안 읽었다는 자백 아닙니까?
그러니깐요. 무죄를 유죄로 바꾸면서도 기록을 다 보지 않았다.
저거는 다 안 읽었다는 자백이에요. 누군가 그렇게 말했겠죠. 그래서 제목을 바꿨어요. 저렇게. 상고심 절차도 모른다고. 아니, 복잡한 얘기하지 말고 다 읽었냐고. 대법원도 지금 큰일이다 싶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아주 작은 위법에도 준엄하게 굴다가 자기들이 지켜야 했던 건데 그동안은 스스로 용서하고 넘어갔던 겁니다. 그게 처음으로 들킨 거예요. 전 국민 앞에. 그것도 대선 후보를 날리겠다고 작정한 판에서, 가장 큰 판에서 들킨 거예요.
네.
그건 대법원 가면은 다 전자문서화가 되는 겁니까?
예, 요즘에는 이제 그 형사 기록 전자사본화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전부 다 전자문서가 되고 그러면 이 전자문서 6만 페이지, 7만 페이지를 대법관들이 다 봤다고요?
예. 그렇게 스캔해 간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봤다는 말씀이신데 제가 서면으로 질의하겠습니다.
예.
대법원에. 대법관별로 개별적으로 언제 이 전자문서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제대로 읽었는지를 답변해 주셔야 돼요.
지금 아마 식겁하고 있을 거예요.
네네.
저 거짓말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화면으로 봤다는 거잖아요. 화면으로. 저 대법관들 나이대예요, 제가.
화면으로 6만 페이지 절대 못 봅니다. 눈 빠져가지고 우리 나이 때는 출력해서 봐야 합니다.
네.
출력하면은 이 방 가득이에요. 제가 있는 방. 그거를 어떻게 48시간 만에 다 읽어요. 거짓말이에요, 저거. 거짓말인데 일단 말을 해버렸잖아요.
네.
열람 기록도 다 로그에 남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법원의 저 시스템은 유연조가 안 됩니다.
그렇죠.
로그 기록이. 저거 법원 노조들이 파악하면 금방 나와요. 지금 휴일에서 파악이 안 될 것 같은데 민주당에서도 이 로그 기록 공시 요구했단 말이죠.
네.
그리고 대법원 로그 기록 공개하라는 서명을 받고 있어요. 지금 서명 받고 있는데 하루 만에 50만 서명했더만 엄청나게 많이 몰려. 왜 궁금하잖아.
<laughs> 그쵸.
6만 8천 페이지를 볼 수 있는 초능력자들만 대법관으로 모여 있는 거지.
이틀 동안 과연 어떻게 보았는지.
예. 그래서 아니 공식적으로 말을 해버렸으니까 봤다고.
네. 그래서 박은정 의원이 SNS에 그렇게 올렸더라고요. 대법원은 당신들끼리 말을 맞추길 바란다. <laughs>
6만 8천 페이지 곱하기 12명 하면 이 방 가득 차요.
네.
이 방 전체 다 가득 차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건 안 될 것 같으니까 전자문서로 봤다. 이게 큰 실수한 거예요. 그럼 로그 기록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있어야죠. 저희가 서면으로 벌써 요청했습니다.
그죠?
금요일 날.
이거 저는 아무래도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
없으면 기록 거짓말한 것이 되고
거짓말이죠.
음.
그러면 기록을 보지 않고 재판을 한 것이어서 이 재판 판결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직무유기에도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지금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재명을 대선에서 날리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해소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유추해서.
사법부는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먹은 것 같죠. 그렇지 않고서야 1년에 벌어진 일들이 이해가 안 가는 거 아닙니까?
네. 사실 뭐 조금 옛날 일이긴 하지만 소부에 회부하자마자 1시간 만에 전원합의체로 그것도 대법원장이 사건을 끌어가는 거는 거의 최초일 겁니다.
이것도 사상 최초잖아요. 네.
아마 보수 쪽에 있는 변호사들한테 제가 물어봐도 자기네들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도 사상 최초고.
예.
그리고 나서 9일 만에.
9일 만에. 예.
그 9일이 아니고 24일 날 합의를
네.
그렇죠.
하면서 의견을 냈어요.
예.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24일 날 끝난 거예요.
음.
24일까지 기록을 봤어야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대법관별로 이게 유죄다 무죄다 의견을 내야 합의가 되고 선고 기일이 잡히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9일이 아니에요.
이틀.
24일 날 이틀이에요.
그러면 심리가 두 번째 날이 끝났으니까 그러면 48시간 만이죠.
24일 날 끝냈어야 되는 거예요. 24일 날이죠. 예. 그렇죠.
예.
9일이 아니라
이틀로 봐야 됩니다.
네, 9일이 아니에요. 그 후에는 그냥 판결문을 쓰는 거예요.
이틀. 이틀인데 첫날은 그 선관위원장이
노태악 대법관 회피 결정을 해서 그날은 심리를 제대로 했다고 볼 수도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날 하루 쉬고 그 다음날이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 있는 대법 일정도 보니까 소부에 뭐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하루 종일 서류를 볼 수 있는 시간도 없었어요.
네.
그러면 몇 시간 만에 이걸 다 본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거짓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뭐 9일로 잡아도 대략 한 6만여 페이지라면은 24시간 내내 본다는 가정하에 1시간에 한 280페이지씩 봐야 돼요. 24시간 내내.
그것도 불가능해요.
한 시간, 한 시간 내.
24시간 내내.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예, 말도 안 되는.
종이 기록도 그렇게 볼 수 없어요.
맞아요.
그렇죠.
제가 검사할 때도. 예.
그러니까 로그 기록 지금 요청하셨으니까 로그 기록을 통해서 몇 번 접속을 했는지, 한 번 접속했을 때 몇 분을 봤는지 이런 것들 다 나오거든요.
몇 분 붙어 있는지.
예.
그리고 그 기록을 다 봤다 하더라도 논의하고 성찰하고 찾아보고 이런 기간이 그런 게 필요하고 그리고 내 의견을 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대법관으로서 유죄 무죄.
그렇죠. 그것도 안 했다는 거고.
그거를 할 기간 자체가 불가능한 기간이에요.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처음부터 결론 정해놓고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전원합의체로 회부했을 때부터 강력한 의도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을 대폭 줄이기 위해서 소부 심사를 건너뛰자. 그다음에 전원합의체에서 해야 판례 변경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고 파기환송심이 재상고돼서 올라왔을 때도 빨리 끝낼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아주 처음부터 기획된 의도가 있었다고 봐요.
근데 그렇죠.